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종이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. 그러면은 종이 그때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아, 종이에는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거는 국전지와 사륙전지가 있었거든요. 사륙전지는 사이즈가 칠팔팔에 일공구일. 아, 편집하는 이쪽에서는 보통 이 미리를 보통 단위를 사용해요. 우리가 일상적으로는 센티미터를 사용하잖아요. 종이를 치면은. 그 다음에 사륙전지라고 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비포, 비파이브, B로 시작을 하고요. 아, 그 다음에 국전지 사이즈는 육삼육에 구삼구, 육삼육에 구삼구거든요. 그러면은 요거는 A로 시작하는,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에이포. 에이포 용지는 이 국전지를 잘라서 나오는 사이즈예요. 그 다음에 이 외에 여러 종류의 종류가 있겠지만 하드롱지라고 또 있어요. 하드롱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장지 계열 있잖아요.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할 때는 뭐 이렇게 전지 사이즈로도 포장지를 만들기도 하지만 그 하드롱지를 써서도 포장지 재질을 만들기도 해요. 그러면은 이 사이즈를, 종이를 국전이 되면 요 하나가 전지잖아요. 국전이 아니라 전지일 때 이 전지를 어, 한 번 자르면은 두 장이 나오는 거고, 한 번 더 자르면은 네 장. 그러니까 이의 배수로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사, 팔 곱하기 이를 해주는 거죠. 한 번 자를 때마다 늘어나니까. 그 다음에 한 번 이렇게 잘랐을 때 이 절, 사 절, 팔 절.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사이즈가 뭐 나중에 어, 뭐 에이포다. 그렇다고 에이포로 딱 잘라서 인쇄소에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사륙전지 인쇄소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사륙, 뭐 종이를 조금 아끼려고 사륙전지에다가 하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. 그리고 국전지도 많지는 않아요. 충무로나 이런 시내에 있는 인쇄소에서는 국전 기계를 갖는 곳, 내가 인쇄하는 곳이 국전인지 아니면 구기절인지 사륙기절까지 들어가는지 그 사이즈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러면은 내가 작업하는 사이즈가 설령 작다 하더라도 이걸 어디에 판형에 앉히느냐, 어느 사이즈에 앉힐 거냐에 따라서 이 종이 인쇄 어떤 인쇄소를 선택할지도 중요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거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가로로 보통 일반적으로 자르거든요. 그러면은 이 절 이렇게 되고, 세로축으로 자를 경우에는 장이요. 긴 장 써서 장이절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보통 우리가 아 이거 저기 이제 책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띠지 아니면 책 표지, 제가 그랬잖아요. 날개가 있는 표지 같은 거 책 표지 이렇게 길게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종이를 잘라서 넣어야 되겠죠. 근데 뭐 내가 깜빡하고 아, 장이절로 잘라주세요 해야 되는데 그냥 이절로 잘라주세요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잘라주세요. 종이를 지엽사에서. 그러면은 나중에 쓰지도 못하고 이걸 갖다 어디다 또 묵혀둬야 되겠죠. 잘 요렇게 꼭 내가 어느 사이즈로 작업을 할 거야, 아니면은 모르면은 저 요 사이즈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이러면서 이렇게 해서, 아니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한 번 더 이렇게 물어보세요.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건너라고 그러잖아요. 그리고 요 삼 절, 삼 절로도 가끔 쓰긴 하는데 삼 절은 보통 포스터 같은 거 할 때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가로축으로 자르거나 이렇게 세로 장삼절로 자르는데 간혹 이게 사이즈가 애매할 때가 있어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애매하게 이런 사이즈를 놨을 때 애매한 사이즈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렇게 가로로 하나 놓고 세로로 놓고, 이럴 때는 결이 종이 결하고 상관없을 때는 이 티 삼 절로 놔도 상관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티 삼 절 사이즈, 그러니까 별, 별 사이즈라고 그러죠. 이런 식으로도 응용을 하곤 해요. 그러면은 판형이라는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뭐 에이포, 비포 이런 식으로, 에이포 같은 경우는 어, 이백십에 이백구십칠, 요게 판형이에요. 내가 에이포 판형으로 만들겠다, 뭐 비포로 하겠다, 뭐 비파이브로 하겠다 이러면 그 종이마다 사이즈가 있거든요. 그게 판형인데, 종이 크기는 그 판형을 안 쳤을 때 만약에 내가 뭐 구기절에 하겠다 그럼 에이포를 안 쳐야 되잖아요. 네 장을. 네 장을 안 치죠. 네 장을 안 치게 되면 그게 나중에 인쇄 기계에 물려야 되는 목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재단할 때 밀려야 되는 목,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그게 포함된 그 종이 키, 크기가 여분 포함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종이 지엽사에 가셔서 뭐 할 때 뭐 저는 에이포로 해요 이러면 절대 안 되십니다. 큰일 납니다. 그러시면. 그래서 요 판형 할 때 어떻게 안 칠 건지, 그러니까 인쇄소를 갖다가 내가 어느 인쇄소에 더 인쇄로 할지, 뭐 구기절 기계로 할지 국전 기계로 할지, 뭐 사육기절, 그거 정하신 다음에 아 내가 이제 정해진 책 사이즈를 몇 개를 안 칠 수 있는지, 그 기계에 들어가는 종이에 몇 개를 안 칠 수 있는지 하면 되고, 그 요거는 지금 판형이라고 하는 건 지금 아 하나의 국전을 잘랐을 때 뭐 에이포 이러면서 이게 여덟 장이 나오지만 여덟 장이 단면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치면 단면이니까 앞뒤로 치면 십육 쪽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 잘 나중에 종이 계산하는 법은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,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단면 또 해서 종이를 더블로 넣는 경우를 예전에 봤거든요. 다른 분. 근데 절대 그것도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. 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에이포라는 거는 구배판이라고 하거든요. 이백십에 이구칠, 그러니까 팔 절, 그러니까 국전지에 여덟 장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. 뭐 국판, 그러니까 에이포를 반으로 접는 사이즈, 그걸 국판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그게 이제 열여섯 개 나오는 거고, 타블로이드 판은 비포, 그러니까 사육에 팔 절, 그러니까 사육전지는 좀 더 크게 나오겠죠, 에이포보다.
사이즈가 보더라도 에이포는 이백십인데 여기는 이백오십사. 사이즈가 에이포보다 크죠? 그 다음에 비파이브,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포보다 작은 사이즈 비파이브는 요게 또 열여섯 개 나오는 거예요. 일팔팔에 이오칠. 그리고 우리가 책을 만들 때 많이 쓰는 이 신국판 사이즈라고 많이 저희가 통용을 하는데요. 그 사이즈는 백오십이에 이백이십오. 요 안에서 거의 이건 사이즈를 해야 한 일, 이 밀리미터? 일 밀리미터에서도 막 아슬아슬해요. 막 그 인쇄소마다 막 이 인쇄 물림몫이 나오냐 안 나오냐. 그래서 이 신국판 사이즈 작업할 때는 이 일 밀리미터도 약간 생각을 감안하면서 그러면서 작업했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보시면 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조금, 조금 가늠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, 이렇게 보시면은 내가 제작하고자 하는 책의 사이즈가 전지 한 장에 이게 몇 절로 나오는지 어떻게 되는지, 근데 종이양을 계산하는데 종이양까지 계산하는 건 조금 많이 복잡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종이양을 굳이 내가 부스랑 하면은 지역사회 가면은 종이양 다 계산해주고 인쇄소에서 여분은 얼마 넣어주세요 하고 다 해줘요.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어렵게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내가 제작하고 하는 사이즈와 부스를 어느 정도 감안해서 이거 갖다 정하신다면은 책이 조금 더 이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, 이 별 사이즈라고 그러잖아요. 별 사이즈 책도 참 이쁜 게 판형이 많, 그러니까 판형에 따라서 이 이쁜 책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아, 나만의 책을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해 보시면서 기획을 해 보신다면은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번에도 많이 버벅거렸는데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